아,
텐션을 좀 올려서 해보죠.
어?
텐션을 조금 올려서.
좀 올려, 올려. 오늘은 또 구경꾼들도 있어서 또 텐션이 올라가겠는데.
예, 얘기하셔도 돼요. 뭐 얘기하고 싶어요.
질문해, 질문해.
네. 오랜만에 그 운동 이야기로 다시 찾아뵀는데, 어떻게 60kg 벤치프레스 하실 때 60kg에서 100kg 가는데 10년이 걸렸는지.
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최근에 그 스트렝스 운동이 이라는 거를, 그런 단어라는, 스트렝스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파워리프팅이나 아니면 역도 스타일로 운동을 한다고 얘기를 들었지, 스트렝스 하는 운동, 그러니까 힘을 기르는 운동을 한다는 얘기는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런 단어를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면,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내추럴 하는 사람들은 중량을 많이 들어야지 근육이 나온다고, 이런 얘기도 내가 들었는데, 이 보디빌딩은 자체가 근육으로 써서 근육으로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스트렝스 하는 운동 방법들을 보니까 다 그냥 들기 위한 목적으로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저번에 60kg에서 100kg 가는데 10년 걸렸다는 거는, 그러니까 보디빌딩식으로 했기 때문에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자세가 흐트러진 상태에서 중량을 늘려봤자 그 운동이 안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그래서 꼭 중량을 많이 들어야 돼 이런 생각을 안 했으니까. 벤치프레스 뿐만이 아니고 어깨 운동도 그렇고 하체 운동도 그렇고, 특히 턱걸이 같은 경우는 제가 고등학교 때 체력장 할 때 뭐 보통 딱 턱걸이 시작하면 한 3, 40개는 했으니까 그 정도로 근력이 좋았는데, 이제 와이드 그립으로 넓게 잡고 턱걸이 하는데 3개, 4개가 밖에 안 되더라고.
그 정석으로 하셨죠.
네, 근데 왜냐면 턱걸이는 말 그대로 체력장 턱걸이는 팔이든 뭐든 다 배치기를 해서 올라가는데, 근데 팔로 당겨야 되는지 어디로 당기는지 모르니까 팔로도 안 당겨지는 거예요. 와이드 잡고 하니까 이만큼. 그러니까 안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보디빌딩식으로 다가가다 보니까 이 60kg에서 100kg 가는 데가 엄청 오래 걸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에 생각하는 사람들이 스트렝스 운동 막 중량을 많이 들어서 근육이 커진다라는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보디빌딩식은. 그러니까 우리는 다진다는 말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60kg를 해서 70kg 올라가고 80kg 올라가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자세는 다 유지를 하면서 세트는 또 채워야 되니까.
자세는 유지하면서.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니까 거의 한 10년 동안 걸린 거야. 근데 지금 사람들의 그 운동 그 개념이 저희 때랑 너무 틀린 거죠.
60kg에서 이제 100kg 올라갈 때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근데 무게를 그렇게 많이 안 올려도 몸은 계속 조금씩 좋아졌네요.
몸 조금씩 좋아졌죠. 근데 그 좋아지는 게 체중이 올라가야지 몸도 조금씩 좋아진 거야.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57kg로 운동할 때, 고등학교 1학년 7월부터 시작했으니까 보디빌딩 운동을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냥 하나도 다이어트도 안 하고 그냥 시합 뛴 게 9개월인가 10개월 때 딱 3kg인가 불었어요. 3kg. 그래서 61kg로 반탐을 뛰었단 말이에요. 고등학교 2학년 때. 다이어트도 안 하고 그때는 음식을 뭘 먹었는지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체중을 올려야 된다고 이제 왜냐면은 이제 1등을 하니까 주변에 이제 사람들이 체중을 올리라고. 근데 뭘 알아야지. 근데 이제 막 먹다 보니까 힘도 늘었지만 지방이 끼는가 수분이 끼든 몰라도 하여튼간 나가면 예선 탈락이야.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음식은 마음대로 먹고, 하물며 그 당시에는 단백질 섭취하라고 뭐 닭가슴살 뭐 닭 이게 아니야. 모르니까. 참 누가 참 말을 희한하게 해줬는데 번데기가 <laughs> 단백질이 많다고 길거리에서 먹는 번데기를 그때 사 먹었으니까. 근데 얼마나 짜.
아, 그 고단백 식품이라.
고단백 식품이라고. 그때는 그렇게 무지했다고.
그렇죠. 뭐 지금처럼 뭐 핸드폰으로 검색할 수도 없고.
전혀 뭐 정보가 없으니까. 그리고 나서 그 번데기 먹으면서 <laughs> 뭐 시합 준비하고 이랬으니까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래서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찍었을 때 사람들이 그다음에 가슴 운동하는 거, 스쿼트 하는 거, 데드리프트 하는 거 했을 때 특히 데드리프트 할 때 댓글이 엄청나게 이상하게 많이 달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운동 방법하고 그 유튜버들이 보는 방법하고 너무 틀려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보디빌딩이에요. 나는 스트렝스 운동을 잘 모르니까.
그렇죠.
그리고 크로스핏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보디빌딩 근육에 자극을 주는 운동을 잘 아니까 보디빌딩으로 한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제 보디빌딩하고 스트렝스하고 파워리프팅하고 크로스핏하고 다 틀려진 운동이라는 거 사람들이 알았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저희는 그때 그런 생각조차 안 했죠. 저희는 당연히 보디빌딩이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사람들이 근육 키우는데 자꾸 파워리프팅 얘기를 하고 뭐 약간 크로스핏 이런 얘기를 하니까 역도나 뭐.
처음부터 지금까지 선수까지, 그 선수도 그렇고 프로까지 다 운동을 해보고 경험도 해본 사람인데 그래서 강조를 하는 건데 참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에. 그러니까 내가 잘난 척 하는 게 아니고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쉽게 쉽게 얘기를 해주는 건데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제 한 거의 1년 정도 됐잖아요, 유튜브 한 지가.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운동만 중점적으로 시합 뛰고 막 이렇게 열성적으로 시합 준비만 하는 선수들은 김성현 작가님도 봤지만 귀찮아요. 운동 조금 하고 자기 이름 알리려고 하는 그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뭔가 새로운 거 아니면 뭔가 자극적인 거. 그러니까 솔직히 난 유튜브에서 하루에 스쿼트 100개 하고서는 하체가 좋아지고 엉덩이가 up된다고는 그건 솔직히 내가 30년 운동해봤지만 되지를 않거든.
맨몸 스쿼트요?
맨몸 스쿼트를.
다 될 것처럼 이렇게.
예, 다 될 것처럼 얘기하냐 이거지. 그 10분만 하면 뭐 어떤 사람은 2도 운동하는데 10분만 운동하면은 근육이 알이 뭐 뿔떡 솟는데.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들었는데 그 참혹한다는 게 나는 좀 상상이 안 가는 거? 이게 도저히 이해가 잘 안 돼. 왜냐면 운동을 해봤던 사람이니까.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30년 했으면 어마어마하게 몸이 좋아져야 되는데 운동 좀 안 하면 없어지고 하는 게 이 몸인데 왜 사람들은 그런 혹하는 거에 빠져드는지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지. 그 시청자분들이, 구독자분이나 시청자분들이 판단할 문제라서 그냥 나는 내 스타일로 가는 것 뿐인데, 근데 그런 개념을 구독자분이 솔직히 모르기 때문에 여기 유튜브도 가보고 여기 유튜브도 가보고 여기 유튜브도 가는데, 사람들이 딱 생각하기에 보는 게 편한 거, 아, 스쿼트 100개 하면 아, 나도 저 정도 되겠구나. 실상 해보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막 얘기를 해주고 막 한 사람 한 사람씩 답변을 달고 싶지만, 그거는 또 그 가리키는 사람의 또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laughs> 얘기를 안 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다 대고 아, 이거는 아닙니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이거는 구독자나 시청하시는 분들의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난 솔직히 인스타나 유튜브에서 제 경력을 말하고 싶진 않은데 답답해서 어떨 때는 인스타에서 쓸 때도 있어요. 나 금메달 종체에서 15개 땄다고. 예? 그리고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어떤 사람 나보고 누구는 미스터 코리아가 얘기했다고. 나는 미스터 코리아를 99년도 했는데 그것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나한테 얘기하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얘기 안 하고 있으면 아, 사람들이 모르겠구나라는 생각에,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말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냥 몸으로 보여주고 싶은데 또 말을 안 하면은 아무것도 모르는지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나 봐요.
그러면 지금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뭐 일단 전국체전 15번, 그리고 아시안게임
도하에서 동메달.
도하에서 동메달, 부산에서 금메달, 그리고 미스터 코리아 20대 때 99년도,
예. 그렇죠. 한국 나이로 27살 때.
그리고 이제 한국을 제패하시고 <laughs> 그 다음에 그 한국인 최초 IFBB 프로 아놀드에서 또 이제 동양인 한국인 최초로 이제 김준호 선수님이랑 그 어디야 올림피아 같이 첫 출전하시고
올림피아. 예. 달라스에서 프로에서 1등 했고, 예.
한국인 최초로.
그리고 아놀드 클래식이라는 212파운드 프로에서 top 5에 처음 들었고, 그리고 연속으로 3번을 출전했고, 초청받아서.
그렇죠. 그렇죠. 그 아놀드 클래식은 이제
그러니까 이게 내가 전적이 이렇게 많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운동을 안 배웠대.
근데 저는 그걸 몰랐어요. 고등학교 뭐 군대 가기 전까지, 군대 때까지 예선 탈락을 계속하고, 그래서 오히려 더 귀감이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실패도 해보시고 그래서
제 아는 후배 중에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1등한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한번 미끄러지니까 잘 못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1등도 하지만 꼴등도 해보고 중간도 해보고 이렇게 있어야지 그거를 극복해서 올라오는데, 이제 그거를 못한 사람들은 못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1등만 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롱런할 수 있었던 계기는 제가 지금 작가님 말씀대로 경험해 봤기 때문에 1등도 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이랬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견뎌낼 수 있었던 하나의 계기 같아요.
실패도 해보고
그래서 이제 정립을 시켜 나갔죠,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어떤 선수들은 계속 1등만 하다 보니까 거기에 확 실패해버리면 다시 못 일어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특히 후배들. 제가 운동한 거에 대해서 진짜 다 경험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리 구독자분이나 시청자분들은 전혀 그거에 대한 그런 개념이 없나 봐.
그 의심을 하시는 분들
그게 의심. 진짜로 운동을 잘 배우고 싶은 사람은 제 말을 잘 듣고 하면 어느 정도의 성과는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면은 그 외적인 이 운동이 실기잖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도 무진장 많이 해보고 수분 조절도 다 해보고, 그러니까 경험에 기반으로 해서 했기 때문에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만약에 보디빌딩으로 해서 몸 만들어 여기 딱 하면 제가 더 잘 할 수 있는 자신감은 있어요.
경험을 기반으로.
아, 그거는 진짜 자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운동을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강도만 좀 낮다 뿐이지, 지금도 저 닭가슴살 먹고 고구마 먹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계속 하고 계시죠. 브로콜리랑.
브로콜리도 먹고. 지금은 닭가슴살 고구마 먹으면서 또 일반식 좀 먹고 하니까 이제 비시즌이라는 거지. 제가 이제 어떤 목표가 생겨서 시합이라는 목표가 생겨서 하게 되면 웬만한 사람보다 몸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자신감은 있어요. 왜냐면 그게 경험이거든요. 노하우.
뭐 저를 안 믿으셔도 됩니다. <laughs> 근데 제 경험을 한번 믿어보세요. 경험. 저 강경원이를 믿지 마시고 제가 한 경험을 한번, 업적을 한번 믿어보시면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